모든 걸 버리고 조선을 품은 여자 서서평 이야기. 평생을 조선을 위해 헌신한 한 외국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서서평, 본명은 엘리자베스 요한나 셰핑, 독일계 미국인 간호사였죠. 하지만 그녀의 삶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어릴 적 그리고 십 대, 심지어 사십 대까지 무려 세 번이나 어머니에게 버림받았습니다. 그러던 중 조선에는 치료받지 못한 환자들이 길에 버려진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천구백십이 년 일제강점기 그녀는 주저없이 한국행을 선택합니다. 광주 양림동, 제주 추자도까지 그녀는 미혼모, 고아, 나환자, 노숙인을 돌보며 나환자의 어머니라 불렸습니다. 스스로는 검정 고무신을 신고 된장국을 즐기며 마치 조선 사람처럼 살았고 평생 독신으로 남아 조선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고아 열네 명을 입양하고 과부 서른여덟 명을 집에 들여 가족처럼 품은 여인. 마지막 순간엔 자신의 몸마저 의학용으로 바쳤습니다. 그녀의 장례는 광주 최초의 시민사회장. 수많은 여인들이 소복을 입고 따라갔다고 하죠. 서서평. 그녀의 삶은 한마디로 조선에 헌신한 진짜 어머니였습니다.